대표님, 새로 뽑은 신입사원 왔습니다.
오라 그래.
아, 대표님 감사합니다. 아, 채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예.
예, 예.
반가워요.
어? 야, 너 이환호 병장 아니야? 와! <laughs> 와!
야, 신병이야?
이병 이환호 신병입니다.
야, 신병인데 와꾸가 왜 이러냐? 몇 살이야?
아, 제가 올해 30살입니다.
얘 30살이야?
예, 그렇습니다.
내가 21살인데 잠시만 너랑 9살 차이가 나는 거야. 안 좋아? 근데 왜 인상을 쓰고 있어?
아닙니다. 아, 아닙니다.
근데 이동경 새끼야 머리가 왜 이래 길어 이거?
아, 제가 실은 머리에 수술 자국이 있는데 중대장이 허락 받았습니다.
아, 수술 자국 있으면 머리 길어도 돼.
어,
형님 뭐 겨드랑이에 수술하면 겨드랑이 쫙 기르고 뭐 포경 수술하면 뭐 기르나?
아닙니다.
새끼가 선임 말하면 말을 떼꾸떼꾸 안 되겠다. 빨리 박아 이 새끼야. 아, 대가리 박아 씨.
머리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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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민성! 너 임마 후임 괴롭히지 말라고 얘기를 했지. 너보다 나이가 지금 몇 살이나 많은데 임마. 너 일 봐, 가. 아, 이 자식이 맨날 후임 괴롭히고 말이야. 아, 진짜. 그래, 환호야.
이병 이환호.
나이 많이 먹고 이렇게 군생활 하려니까 힘들지?
아닙니다.
환호가 30살이라 그랬나?
예, 그렇습니다.
아이고, 그러면 나보다 <laughs> 이 나이가 한 살 많은데 내가 이렇게 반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어.
아니, 당연히 가능합니다. 예.
아, 이게 군대가 계급사회니까 네가 좀 이해를 해야. 미안하다.
아, 아닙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그래, 그래. 뭐 먹고 싶은 거 없나?
없습니다. 예.
아, 괜찮아. 편안하게 생각하고 이 중대장한테 한번 얘기를 해봐. 어?
아, 그게 저 끓인 라면이 먹고 싶습니다.
끓인 라면 맞아. 이 신병 때는 말이야, 끓인 라면이 최고야. 어?
예, 맞습니다.
중대장이 한번 맛있게 끓여줘 볼까?
아, 아닙니다. 제가 끓이겠습니다. 파랑 계란 넣어도 됩니까?
아이, 팍팍 넣어.
아, 또 좋습니다.
<laughs> 자, 가서 맛있게 끓여 먹자고.
예, 알겠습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어.
일병 이환호.
이제 일병 단 거야.
네, 그렇습니다.
어호호. 일병 진급 기념으로 우리 라면 끓여 먹을까? 어?
아, 좋습니다.
파하고 계란 왕창 넣고.
완전 좋습니다.
가자! 끓여 먹으러 가자!
예, 좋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환호야, 야간 근무 서느라 수고했다.
상병이
야, 너 벌써 이제 상병 달았구나.
예, 그렇습니다.
어, 세월 진짜 빠르다.
감사합니다.
어? 야, 한잔해, 커피 한잔해.
알겠습니다.
어. 아, 넌 전역하면 뭐 할 거냐?
아, 저는 실은 건설 쪽에 관심이 많아서 제대하면 건설을 차려서 크게 성공할 겁니다.
어. 어, 네가 CEO 되는 거야?
예, 그렇습니다.
야, 대박인데?
아, <laughs>
어? 야, 너라면 잘할 수 있을 거야.
감사합니다.
야, 그러면 나 있잖아. 진급 못 해가지고 만약에 전역하게 되면은 니네 회사 좀 받아주냐?
아, 뭐 제가 대표님 이사급으로 받아드리겠습니다.
너 진짜 나 이사급으로 받아주는 거다.
당연합니다.
아이고, 우리 대표님. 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
<laughs> 야, 전역도 얼마 안 남았는데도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?
아, 그 실은 저 아버님께서 지금 사기를 당하셔가지고 좀 고민이 많습니다.
어? 야, 그러면 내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내 친구 중에 검사하는 애가 있어. 내 친구한테 니네 아버님한테 전화 드리라 그럴게.
정말이십니까?
어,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뭐 이런 일 가지고.
아, 제가 이 은혜 살면서 평생 갚겠습니다.
아유, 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뭐.
아, 아닙니다.
아휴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어쨌든 아버님 번호 줘. 내가 전화하라 그럴게. 이제 좀 밝게 웃어. 이제 저녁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임마.
네, 알겠습니다.
가서!
네, 알겠습니다.
그래!
아, 이렇게 만나네?
그 군대에서 그 중대장.
아니, 아니, 중대장이었지.
아, 어쩐지 그 체형 보니까 이름이 낯이 익더라고. 김대범. 그래서 김대범 흔한 이름 아니지.
아,
김대범.
아니, 맞아, 맞아.
어, 여기 들어왔구나.
야, 반갑다, 진짜.
근데 왜 이렇게 실수 쪼개? 어?
어?
야, 대표가 그렇게 실수 쪼갠 사람 너가 처음이다. 어? 예의를 갖춰야지.
아니, 너라니.
너지 임마. 내가 너보다 나이도 한 살 더 많고, 어? 지금 여기 지금 회사야, 회사 대표. 새끼 지금 와, 보니까 아직도 지금 군생활에 젖어있네? 아직도 뭐 중대장인 것 같아? 어?
아니, 그게 아니고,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잘해줬잖아. 우리 사이 좋았잖아. 왜 그래, 갑자기. 어?
사이 좋았지. 그건 네 생각이고, 어? 야, 그리고 아까 계속 말하지만 너 지금 군생활 너무 젖어있어. 여기 지금 사회야, 어? 지금 취업 못해서 안달난 지금 뭐 청년들이 엄청나다고 임마. 이 새끼야 이제 정신을 못 차리고 빨리빨리 지금 사회에 적응을 해!
참.
아, 나 이 새끼.
야, 이완호.
야, 이완호? 야, 정신 못 차리냐 임마? 어? 아, 대표야, 야, 잘라줄까? 어? 너 앞으로 나한테 대표님을 꼬박꼬박 안 하면 너 지금 바로 모가지 자른다, 알았어? 어?
참.
네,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건 우리 신입 환영회. 예? 우리 신입이 나랑 또 인연이 깊어요. 군대 생활 같이 했어. 예. 나보다 좀 계급 높았는데, 아유, 이 새끼가 계급 좀 높다고 갑질하고 사람 함부로 대하고, 에이, 나랑 뭐 이렇게 만날 줄 몰랐겠지. 인생이 길게 봐야 되는데 그 잠깐을 지가 막 뭐 되는 것처럼. 예? <laughs> 야, 딱 보니까 얘가 지금 진급을 못하고 잘린 것 같아요, 군대에서. 예? 그러니까 지금 제대해가지고 지금 이 모양 이 꼴인데 어쨌든 뭐, 예? 어쨌든 뭐 잘 가르쳐 주라고요. 예? 알았죠?
아니, 대표님. 신입생 환영회 아닙니까? 아니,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를 하십니까? 그리고 저 군대에서 잘린 적 없습니다.
야, 이 새끼 봐요 이거. 어? 지금 대표가 말하고 있는데 지금 끼어들고. 아이고, 그러니까 진급을 못. 어쨌든 됐고요. 어쨌든 뭐 가. 대범아, 지금 잔이 비었잖아. 어? 아이고, 왜 자꾸 이러지? 내가 보니까 이놈 자식이 이거 아직도 군생활에 흠뻑 젖어. 자기가 지금 중대장인 줄 알고 있나 지금. 일개 사원인데 대표한테 지금 대표 잔이 빌 때, 윗사람의 잔이 빌 때 딱딱 따라주는 거야. 어?
나오셨습니까? 네.
아, 뭐 업무는 잘 배우고 있고.
예, 선배들한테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
그래, 그래. 처음이니까 열심히 배우라고. 알았지?
예.
아, 그럼 뭐 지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자기 시간이 많겠네.
예, 지금 배우는 단계입니다.
라면 좀 끓여와.
네? 라면을 끓여오라고요?
라면이 먹고 싶으니까 라면 좀 끓여오라고. 너 군대 있을 때 나한테 라면 끓여라 많이 시켰잖아. 어? 왜? 뭐 너는 시키면 되고 나는 시키면 안 되냐? 어?
아니, 그거는 군대 있을 때 라면을 먹고 싶어 해서 제가 그래서 끓이게 해준 거 아닙니까? 그거랑 이거랑 다르죠.
지금도 먹고 싶다고.
끓여와.
아니, 대표님, 아무리 그래도 제가 라면 끓이려고 입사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?
그럼 나는 라면 끓이려고 입대했냐? 어? 야, 라면 끓일래? 아니면 회사에서 잘릴래? 어? 선택해.
라면 끓이겠습니다.
아, 또 선택을 잘하네. 얼른 라면 끓여와. 야! 그 파랑 계란 넣어라. 그래서 또 리모델링은 내일 새벽까지 완공해야 된다고. 어?
예, 예.
야, 인부들하고 남아서 일 좀 해.
예. 아, 그러면 야간 수당이 나오는 겁니까?
야, 이 새끼 돈 존나 많이 캐네, 진짜. 야! 여기 지금 니들 임마 근무 환경 개선해 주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해야지, 어? 왜 이렇게 돈을 밝혀?
아니, 그게 아니고 이렇게 야간까지 근무를 시키시면 야간 수당을 주셔야죠.
와, 나 이 새끼 웃기냐, 이거? 그럼 군대에서 내가 야간 근무할 때 네가 야간 수당 줬어? 어? 네가 임마 새벽에 나 임마, 어? 불침번 세우고 탄약고 세우고 위병소 세우고 임마. 나 겁나 피곤했어, 씨. 아이, 진짜, 씨. 아, 야, 됐다, 됐고. 빨리 결정해. 할래, 잘릴래? 어?
알겠습니다.
아이씨, 열심히 도와드려, 알았어? 너 그때 보면 삽질 잘하더만. 아, 그 우리 재개발 들어가는데 거기 알바끼 하고 지금 안 나가고 있다고, 어?
아, 대표님, 그 알바끼가 아니고요. 거기서 오래 사신 분들인데 보상이 너무 적습니다. 저희가 보상을 좀 더 이렇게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그럼 내가 알바 아니고, 아, 이 새끼 존나 착한 척하네, 이 새끼가 진짜. 씨. 아이씨. 야, 어쨌든 빨리 해결해야 되니까 그 용역 깡패 좀 알아봐, 알았지?
아, 대표님, 용역 깡패라뇨. 아니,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렇게 폭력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십니까?
폭력적? 야, 이 새끼야. 너 군대에서 막 총 쏘라 시킨 게 더 폭력적이야, 이 새끼야. 어?
아, 그거랑 이거 같습니까? 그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?
야, 이 새끼야, 이것도 나라를 지키는 거야! 우리가 개발시켜 나라가 굳건해지지, 임마! 아, 하기 싫으면 됐어, 됐어. 아, 김대리.
예.
그 용역 깡패 그 건장한 애들 좀 알아보라고, 알았어?
알겠습니다.
빨리 알아봐.
알겠습니다.
아, 대표님.
에이, 새끼 진짜. 빨리 가.
예.
아, 여기 땅 예쁘다.
예, 예. 그런 것 같습니다.
여기 땅 구입하라고.
예? 여기 뭐 쓸모도 없는 땅 같은데 여기를 왜 구입합니까?
나한테 다 정보원이 있다고. 어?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내 명의로 다 구입해. 알았지?
아니, 대표님 명의로요?
그래. 어?
아니, 그 공금 횡령에다가 그리고 땅을 이런 식으로 투기를 하면 큰일 납니다.
아, 널 여기 데려온 게 아니었다, 새끼야. 어? 이렇게 어리석은 새끼. 야, 됐고 내가 알아서 하려니까 너 그냥 군대나 재입대해, 새끼야. 알았지? 어? 아유, 한심한 새끼 진짜. 저러니까 진급을 못해, 저거. 씨.
아니, 대표님!
아, 대표님. 아니, 저를 무슨 화장실 관리부로 인사이동시키시고 제 책상이 왜 화장실 안에 있습니까? 이거만 나가라는 얘기 아닙니까?
너가 워낙 내 말 안 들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. 자를 순 없고 화장실 관리하면서 그렇게 월급에 따박따박 받아가. 알았지?
아, 지금 장난하십니까? 예? 아니, 사람을 왜 이렇게 비굴하게 대하세요, 자꾸.
야, 이 새끼야, 너도 군대 있을 때 나 화장실 청소 존나 시켰잖아. 막 치약으로 빡빡 닦으라고 임마.
하, 진짜 더 이상 안 되겠다, 더 이상 안 되겠어.
진짜.
아, 야, 환호야. 하, 씨, 진짜, 씨.
뭐? 야.
야, 내가 그냥 그만둘게, 이 새끼야. 어?
뭐 임마?
더러워서 못하겠다, 더러워서, 이 새끼야.
새끼 이거. 야, 이 새끼야, 네가 어디서 일을 할 것 같아 임마? 나니까 지금 여기 입사시켜준 거야 임마. 야, 이 새끼 이거 아직도 지가 능력 있는 줄 아네. 어? 야, 임마! 너 능력 없어서 진급 못하고 잘린 거야. 어?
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, 잘 들어. 어? 너 이 새끼야, 회사 공금 존나게 횡령하고, 어? 불법으로 땅 투기하고 이지랄한 거, 너 나한테 검사 친구 있는 거 알고 있지? 어? 내가 하도 족같아서 그 친구한테 좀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큰 건이라면서 진짜 수사해보고 싶다고 하더라. 내가 이 회사 계속 다니면 수사 협조를 잘 못할 것 같거든? 그래, 잘 됐네. 씨팔 내가 그만둘게. 어?
장난치지 마라. 어?
야, 이 새끼야. 인생 똑바로 살아, 이 새끼야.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 군대에서 챙겨줬더니 은혜를 원수로 갚어? 너 같은 싸가지 없는 새끼는 좆대 봐야 돼, 이 새끼야. 내가 수사협조 아주 열심히 할게. 어? 아유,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간다!
대박! 중장님! 중장님! 대범아!